다이어트 시작할 때 단계적으로 접근해봐요. 1시간 힘들게 운동하기보다 음료수 한 병 덜 마셔보는 것이죠. 김밥 한 줄 덜 먹는 것이 힘든 운동 3시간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. 듣는 다이어트, 식습관과 운동, 다이어트 성공과 체중 유지의 열쇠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에 함께하는 듣는 다이어트 시간입니다. 식습관 개선과 운동 중에서 다이어트 성공에 더 중요한 요소는 어떤 것일까요? 식단 조절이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인지, 운동이 체중 조절을 더 많이 도와주는지 둘 사이의 효과를 비교한 연구들을 살펴봤습니다. 미국 텍사스대학교 운동과학과 필립 스탠포스 교수, 고당분, 고지방, 고칼로리 음식만 줄여도 허리둘레가 쏙 빠지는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. 또한 미국 임상영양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고칼로리 음식을 저칼로리 음식으로 대체하는 식단 조절이 운동과 비교했을 때 다이어트 후 체중 유지에 훨씬 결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다이어트 전문가 10명에게 물어봤습니다. 다이어트에서 식단과 운동 중에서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? 결과는 식단이 중요하다가 4명, 운동과 식단이 5대5로 중요하다가 4명, 운동이 중요하다는 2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물론 전문가들의 개인적인 의견들이었지만 매 끼니 적절한 식단을 준비해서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먹는 식습관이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좀 더 많은 도움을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다이어트로 살을 뺀 뒤 그 몸무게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운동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나 우울증, 불안증 등의 증세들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스탠포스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. 건강한 몸매를 만들기를 원한다면 먼저 식사를 조절해 다이어트를 한 뒤 운동을 꾸준히 함으로써 그 체중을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여러분, 다이어트 초기에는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1시간 힘들게 운동하기보다 음료수 한 병 덜 마셔보는 것이죠. 김밥 한 줄 덜 먹는 것이 힘든 운동 3시간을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식습관을 바꾸고 그 후에 운동을 더해가는 방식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듣는 다이어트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며 함께하겠습니다. 기억해주세요. 듣는 다이어트.